우리 공격수들이 프리킥을 잘 못 만들어. 그냥 끝까지 버티고 골 넣으려고 해가지고 어, 뭐 좋은 결과 만들기 위해서 집중하고 어, 잘 준비해서 우리 선수들 믿고 좋은 경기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저희가 우승으로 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선수들이 중요한 경기인 것을 인지하면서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잘 준비한 대로 경기장에서만 나온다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일단 부담감보다는 챔피언 팀에 대한 우리의 도전이 일차적인 목표가 될 거고, 뭐 이런 분위기가 아무래도 일, 이 팀끼리 대결은 굉장히 기대를 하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게 부담보다는 우리가 지금 리그 중에 해오는 것처럼 준비한 대로 한다 이러면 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앞에 공간이 열리면 슈팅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고 있고, 또 매 경기마다 찬스가 된다면 득점을 하고 싶은 욕심도 있는데, 일단은 뭐 뒤에서 좀 슈팅을 좀 때려줘야 일단 수비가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고, 또 감독님께서도 중거리 슈팅 부분에 있어서 또 주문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좀 경기장에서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오늘 같이 훈련했습니다. 뭐 한, 오늘 자체적인 경기도 소화해냈고 시합 전까지 일단 컨디션을 좀 보고 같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십 분 동안 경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초반이라든지 또 우리 경기를 어떻게 리드하냐에 따라서 마지막에 우리가 어떻게 버티냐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상대가 마지막에 어, 골 넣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숫자를 두었을 때 우리가 또 다른 역으로 또 우리 역습을 시도할 수 있는 상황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초반 경기 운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마지막까지 저희가 그런 찬스를 주지 않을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고, 어, 우리 선수들이 슬기롭게만 한다 이러면 좋은 결과도 저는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아무래도 긴장감에 있어서는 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동국 선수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해. 하지만 우리 수비수들은 충분히 막을 수 있다 저는 생각하고 있고, 이동국 선수뿐만 아니라 팀 전체적으로 이제 조규성 선수라는 벨트비크 선수들이 들어왔을 때에도 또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개의치 않고 우리의 수비 조직을 우리 스스로들이 믿는다 이러면 잘 방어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그런 생각 없습니다. 지금 그만한 지금 조커가 없어요. 지금 우리 리그 전체에서 봤어도 비욘존슨이 들어가면서 우리가 팀 전체적으로도 그렇고 힘을 받는 거라든지 상대에게 부담 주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비중을 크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 성남전 이후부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선발보다는 조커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선발에 대한 그 생각을 아직 가지지 못했고, 리그 하는 중에는 틀림없이 또 선발로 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때 가서 생각하지, 지금은 굉장히 좋은 조커로서 지금 잘 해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그때그때 컨디션마다 조금 <laughs> 다른 것 같긴 한데.
높, 높아요. 자기가 자기 자랑을 못하기 때문에 높아요. 윤빛가람 선수는 아직 보여줄 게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뭐 더 많은 기대를 해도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사실 뭐 경기장에서 프리킥이 아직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뭐 찬스가 난다면은 네, 꼭 득점을 하고 싶은 네, 욕심이 있어요.
우리 공격수들 프리킥을 잘 못 만들어. 그냥 끝까지 버티고 골 넣으려고 해가지고, 예, 좀 프리킥도 만들어줘야지 들이 찰 건데 끝까지 버텨가지고 골 넣으려고만 해가지고 좀 그것도 작전인 것 같아요. 만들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뭐 끝날 때까지 예의주시해야 되고 <laughs> 잘 방어해야 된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뭐 서로를 잘 알기 때문에 마크라든지 또 패스 루트라든지 그런 걸 잘 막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니오 선수가 제일 득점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 상대도 분명히 많이, 많은 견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되지만 한 방에 있는 선수라 네, 분명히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더 훈련량이라든지 그걸 늘렸어요. 또 준비할 시간도 있었고 피지컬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보강훈련이라든지 따로 훈련하는 부분들을 채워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몸관리라든지 준비하는 데 있어서 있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포지션 자체가 <clears throat> 미드필더이기 때문에 볼을 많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고 다른 선수들이랑 좀 잘, 음, 유기적으로 좀 움직이면서 경기를 한다면 좀 좋은 경기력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책임감들이죠. 조직력이 잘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조현우 선수가 들어오면서 또 잘 막아주고 압박이라든지 커버라든지 균형을 맞추는 데서 굉장히 우리 선수들이 조직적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방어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했던 이상으로 또 잘해주고 있고 시즌 들어오기 전에 우리 올림픽 예선전을 하면서 엠브이피를 받고 자신감이 우리 팀에는 많은 덕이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팀에서는 어린 나이지만 그래도 자기 역할에 대해서 충실해주고 또 무엇보다도 팀에 대한 희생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역할을 잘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민 없습니다. 지금 뭐, 뭐 이십이 세 선수들은 굉장히 다 나가더라도 그 팀에 따라서 또 우리 컨디션에 따라서 나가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 선수들을 믿고 있기 때문에 다들 준비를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는데 사실 그 선수들이 좀 많은 기회를 받았으면 하는 건 있는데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좀 미안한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잘 준비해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마운 선수들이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좀 뭐 초반에 저도 이런 경험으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당황스러웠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경기를 통해서 지금 뭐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황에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적응을 해야 되겠지만 우리 선수들은 차-, 차근차근 잘 적응해 가고 있고 좀 초반에 코로나 때문에 그렇고 초반 경기 있을 때 많은 기회를 못 받은 선수들이 좀 기회를 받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강했는데 하지만 이제 그 게임을 통해서 자꾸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가면서 좀 굉장히 컨디션을 찾아가고 있어서 그런 분위기가 우리가 계속적으로 리그 마지막까지 이어지게끔 저는 해야 된다는 생각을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